소리가 나는구나. 네, 안녕하세요. 현모코치입니다. DJI 카메라로 찍는 DJI 전기자전거 맞죠?
맞네, 맞네.
저희 여기 새로운 정비실입니다. 아직 정리가 완벽하진 않지만, 그죠? 저희 망원역 인근으로 이사를 왔잖아요. 그쵸?
네.
지금 새로운 매장 소개도 못 해드리고 이거부터 찍고 있는데,
바쁩니다.
몇 개월 기다리셨죠? 수개월 기다리신 그 고객님들이 기다리고 계신 앰플로우, 전기 산악자전거, 애비녹스 DJI 그 모터 시스템이 들어간 전기 자전거가 들어와서 지난주에 출고를 했고 일부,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 프로 모델 2대 출고로 이제 1차 물량은 저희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2차 물량을 사전 예약 중에 있어요. 10월 말 정도에 입고되는 걸로 저희가 이제 확인은 했는데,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입고가 되고 구매를 결정하시기에는 살짝 늦으실 것 같고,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은 사전 예약하시는 게 아이폰도 아니고, 그죠? 네, 빨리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프로 모델 멋있죠? 멋있고, 제가 박스를 여섯 대를 이제 한 번에 이제 이렇게 까보면서 느낀 거는, 얘네들이 자기네 나라 브랜드라서 그런지 조립 퀄리티가 이제 상당히 높다. 네. 보통 이제 자전거들이 박스를 이제 까고 조립을 하고 세팅을 해보면 자전거마다 이제 조립되어 있는 퀄리티나 상태가 좀 많이 다르거든요. 근데 상당히 6대가 다 복제한 것처럼 똑같이 세팅이 돼 있고, 완벽하게 조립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흠집이 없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뭔가 자기네들도 아나? 자기네들이 만든 자전거의 이미지가 어떨 거라는 거를 좀 생각하면서 좀 철두철미하게 이제 도장하고 조립하고 세팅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보호필름 작업하고 있어요. 6대 중에 5대가 보호필름 작업을 다 의뢰하셔가지고 꼼꼼하게 또 보호필름 작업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보호필름 작업, 그 다음에 tubeless, 타이어 insert, 그 다음에 페달, 요 정도만 이제 세팅해가지고 일단 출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업데이트랑 이런 사용 방법들, 안내해가지고, 잘 출고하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매디슨바이크 마포점 통해서 예약해 주시고 저희 스마트 스토어 통해서 결제도 하실 수 있으니까 일단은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 매장, 새로운 매장 소개는 차차 이게 마무리되고 조금 더 정리가 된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예, 불편해요.
네, 그렇죠. 거기서 딱 컨트롤 하기가 편해야 돼요. 자, 위치가 각도가 어디가 편한지 한번 정해보세요.
조금만 내려주시면.
내려.
예, 예,
괜찮으세요? 잠깐만요. 한 번 더 꾹 밟아볼게요. 그렇죠. 핸들에 기대지 마시고 다리만 딱 쓰세요. 네, 됐습니다. 내려오세요.
예,
빼고. 자, 미끄러서. 엄지발가락 뒤에 통 튀어나온 뼈가 지금 여기 있나요?
예,
오케이. 자. 저희가 이제 보호 필름을 붙여놨어요.
예, 예.
뒤에, 그다음에 옆에, 아래, 그다음에 뒤에랑 양옆에. 레슨 생각 없으세요?
예?
레슨.
어디서 받아야 돼요?
레슨이요? 레슨은 일단 새 자전거고 오랜만에 타셨으니까 난지 한강공원에서, 네, 거기서 이제 이 자전거 다루는 거랑, 네, 기본적인 좀 이제 코너링이라든지 요런 것들 좀, 날짜는 이제 개인 레슨이니까, 네, 그냥 편하신 날짜에 잡아서, 아예 처음은 아니시니까 한두 번 해보고, 그리고 감각이 좀 빨리 올라온다 그러면 일단 가까운 산에 한번 가보고, 목동이시면 집에서는 고양시가 가까우시니까 고양시 쪽 산 한번 같이 가고.
예. 아, 거기에서? 아, 예. 어디 날짜가 있나요? 아, 개인 레슨? 아, 예. 예. 음.